이거는 정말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진짜 상상하고 싶지도 않고 입 밖으로 꺼내고 싶지도 않은 범죄의 흔적들이에요. 교황사진, 성모 마리아 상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걸 자신 쪽으로 돌려놨대요. 그러면서 2016년 1월 14일 오전 10시 30분경 강원도 철원의 한 병원 장례식장에 이남 이녀의 자녀들이 갑자기 모이게 됩니다. 새벽에 어머니가 사망했다는 부고를 듣게 된 거예요. 숨진 사람은 당시 91세의 김 씨였는데 아무래도 이제 90이 넘은 노인이다 보니까 언제 노환으로 돌아가신다고 해도 가족들 입장에서는 크게 이상할 건 없는 상황이겠죠. 당시 어머니 사망 소식을 형제들에게 알린 사람은 52세의 작은 아들 강 씨였습니다. 어머니 김 씨가 당시에 허리 디스크에 심장질환까지 있었대요. 되게 오랜 기간 동안 거동이 힘들 정도의 지병을 앓고 있었던 건데 그러다 보니까 자녀들도 어머니의 부고 소식을 전해 듣고 당연히 지병이 좀 악화되면서 노환으로 사망하셨겠다 이렇게 좀 여겼었다고 합니다. 물론 이제 슬프긴 했지만 천수를 누리고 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근데 조금 이상해요. 시신을 영안실에 안치를 하고 이제 부고를 내렸는데 딱 그 순간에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형제들끼리 모여서 이제 장례 절차를 논의하는 과정에서 장남이었던 A씨가 이런 말을 합니다. 돌아가시기 직전에 만났을 때만 해도 분명히 멀쩡하셨는데 갑자기 이렇게 돌아가셔서 너무 애통하다. 이 장남이 이 어머니하고 100m 거리에 가까이 살고 있었거든요. 자주 뵀겠죠. 되게 그러면서 슬퍼하는 표를 냈어요. 그랬더니 그 옆에 있던 작은 아들 강 씨가, 이 강 씨가 어머니 부고를 전했던 아들인데 이 사람이 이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사실 내가 그랬다. 어머니가 너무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것 같아서 편히 가시라고 내가 보내드렸다. 어머니가 자연사가 아니라 자신이 살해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너무 덤덤하게. 근데 이런 말을 누가 믿어주겠어요. 저놈이 미쳤나? 갑자기 뭔 소리를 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근데 갑자기 여기서부터 강 씨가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오열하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는 아, 이거 뭔가 심각한 일이 생겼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다들 얼마나 기가 막히고 놀랐겠어요. 큰형인 A씨가 이제 고민을 하다가 딱 결정을 내렸어요. 지금이라도 당장 경찰서 가서 자수해라. 나머지 여동생들도 이제 같은 말을 했죠. 형제들 입장에서는 어머니가 갑작스럽게 사망한 것도 충격이겠지만 어머니를 살해한 자신들의 형제가 빨리 자수를 해야지 어느 정도 참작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형제들의 설득 끝에 강 씨는 마음을 먹고 형과 함께 인근 지구대에 직접 찾아가서 어머니를 살해했다고 자백을 하게 됐죠. 쭉 진술을 들었어요. 이제 경찰이 확인을 해봐야 되죠. 바로 이제 김 씨의 시신이 안치된 영안실에 찾아가서 숨진 모습을 이제 면밀하게 확인을 해봐요. 보니까 진짜 이 목 부위에 가느다란 상처가 있는 거예요. 액살.
타살 혐의점이 확실하죠. 그래서 경찰이 김 씨의 정확한 사인 규명을 하기 위해서 시신을 국과수로 보냅니다. 여기서 정밀감식을 의뢰했어요. 이제 장례식을 치르다가 중간에 이런 일이 생기면서 장례 절차는 중단이 됐고 이제 강 씨는 또 어머니 존속살해 혐의로 체포가 된 거예요. 철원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게 돼요. 범행 동기는 우리가 예상하는 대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머니가 지병으로 오랫동안 힘들어하시는 것 같아서 나도 보기 괴롭고 그래서 편하게 해드린 거다. 이렇게 범행 동기를 밝혀요. 근데 경찰이 들어보니까 어딘가 이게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석연치 않은 거예요. 이게 뭐 때문이었을까요? 물론 90 넘은 어머니가 디스크로 힘들어했을 수는 있지만 이게 사실 뭐 암에 걸렸다거나 뭐 이런 생명에 위협이 되는 병도 아닌데 이것 때문에 힘들까 봐 살해했다? 이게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일단은 강 씨가 그렇게 진술을 하고 있고 당시에 범행 현장을 목격했던 또 다른 형제가 있었던 것도 아니잖아요. 일단 그렇게 강 씨의 자백을 받아들입니다. 사실 근데 그 동기가 어머니를 위한 거라고 해도 자식이 부모 목을 졸라서 살해한 건 말도 안 되는 범죄죠. 뒤에 상황을 들어보시면 말도 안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 생각하시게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거의 10년 가까이 다 돼가는 사건이잖아요. 처음에 사건이 보도됐을 때만 해도 이런 식의 기사 타이틀이었어요. 어머니를 편히 보내드리려는 마음에 살인을 결심한 그릇된 효심, 이런 식이었거든요. 이런 데다가 효심이란 단어를 갖다 붙인다는 것도 조금 이상하지만 당시에는 오죽 힘들었으면 그런 선택을 했겠냐 이런 동정 어린 시선도 있었습니다. 근데 얼마 뒤에 어머니 김 씨에 대한 부검 결과가 나오거든요. 이게 나오면서 전혀 생각지도 못한 이 사건의 충격적인 반전과 이 작은 아들이라는 강 씨, 이 사람의 추악한 비밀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정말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진짜 상상하고 싶지도 않고 입 밖으로 꺼내고 싶지도 않은 범죄의 흔적들이에요. 일단 결정적 사망 원인은 경부압박에 의한 질식사가 맞아요. 목의 양쪽 연골, 왼쪽 목뼈 부위에서 골절 소견이 나왔거든요. 아주 강한 힘이 가해지면서 사망한 것으로 보인다는 소견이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따로 있었어요. 사망한 김 씨의 외음부에서 국소적으로 표피 박탈, 피하 출혈 이런 것들이 발견된 거예요. 사망 당시에 입고 있었던 속옷에서도 혈흔이 관찰됩니다. 열창까지 나 있는 상태였어요. 국과수에서 살펴봤을 때 이게 사망 후에 발생한 손상이 아니라 살아있을 때 생긴 상처로 보였다는 거예요. 만약에 사후에 생긴 손상이면 출혈이 거의 관찰되지 않거든요. 근데 김 씨의 몸에서 발견된 이 손상 흔적들은 혈흔이 분명히 보였다는 거죠. 살아있는 상태에서 강한 충격이 가해졌기 때문에 그 안에 혈관이 찢어지고 또 혈압 때문에 혈액이 바깥으로 흘러나왔을 것이다. 이게 당시의 부검의의 판단이었습니다. 자, 보통 사망한 사람의 나이가 젊을수록 생활 반응이 잘 나타나고요. 나이가 많을수록 덜 나타난다고 하거든요.
91세 고령임에도 이 정도 출혈이 발생했다? 이거는 확실히 생전에 생긴 손상일 것이다. 그 증거나 다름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에 김 씨가 사망 직전에 누군가에게 성추행이나 성폭행을 당했고 그 충격으로 피를 흘렸다는 거잖아요. 끔찍하죠. 근데 성범죄를 당했다는 증거가 또 나왔어요. 그 김 씨의 왼쪽 넓적다리 뒤쪽과 오른쪽 무릎 뒤쪽에서 피하 출혈이 관찰되는데 이게 어떻게 성범죄의 흔적이냐. 이게 보통 그 가해자가 피해자가 막 반항을 하면 이거를 억압하고 폭행을 가하는 과정에서 이제 부딪히고 눌리고 하면서 자주 발생하게 되는 상처라는 거죠. 경찰이 이 결과를 딱 받아들고 정말 떠올리고 싶지 않은 한 가지 가능성을 떠올리게 됩니다. 만약에 이 사망한 김 씨가 사망 직전에 누군가에게 성범죄를 당한 적이 있다면 유력한 용의자가 누구겠느냐는 거죠. 아들 강 씨밖에는 없다고 판단을 한 거예요. 부검 결과를 가지고 또 여기서 새롭게 드러난 사실들을 토대로 해서 경찰이 강 씨를 추궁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절대 아니다. 무슨 소리 하는 거냐. 내가 어머니한테 어떻게 그렇게 하냐. 이런 식으로 반응을 했었는데 결국 너무나 많은 증거 앞에서 성추행 사실까지 인정을 해요. 근데 이런 말을 합니다. 당시의 상황을 김 씨가 진술한 내용이거든요. 어머니를 목졸라 살해를 했고 먼저 살해를 한 거예요. 그리고 배에 올라탄 상태에서 숨을 쉬는지 안 쉬는지 보려고 어머니 코에다가 귀를 갖다 댔대요. 그리고 나서 저는 여기서부터 조금 이상했는데 이미 어머니가 사망했어요. 근데 그런 사망한 어머니의 몸에 있는 욕창을 확인해 보려고 하의를 내렸다는 거죠. 왜 이미 살해한 시신의 욕창을 왜 확인하려고 했던 걸까요? 처음에는 그런 의도였는데 갑자기 평소에 어머니에 대해서 내가 지녔던 안 좋은 감정들이 올라오면서 시신을 모욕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말도 안 되는 짓을 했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게 잘 되지 않아서 포기를 하고 다른 방법으로, 제가 다 묘사할 순 없지만 다른 방법으로 시신을 모욕한 거죠. 그래서 이제 외음부에 피가 있었던 거고요. 그리고 나서는 시신 위에 이불을 덮어놓은 채 나갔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중에 이제 법의학자들이 한 말에 대해서 전해드리기는 할 건데 이미 어머니를 살해할 정도였다면 그가 말하는 그 안 좋은 감정의 폭발은 살인 전에 일어났어야 맞죠. 그 감정을 가지고 어머니를 살해했을 거니까요. 근데 강 씨는 분노를 가지고 살해를 한 직후에 갑자기 욕창을 확인하려고 바지를 내렸다가 갑자기 화가 치밀어 올랐다. 이런 말도 안 되는 흐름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당시의 상황 그리고 범행 과정, 범인의 심리를 연결지어서 아무리 제가 생각을 해보려고 해도 강 씨의 진술대로라면 이게 연결이 안 된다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근데 본인은 절대로 어머니를 성추행한 게 아니라 살해 후에 생긴 우발적 분노로 화풀이를 한다는 생각으로 모욕을 한 것뿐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물론 그것도 한참 비정상적인 짓인 건 마찬가지지만요. 아까 전에 그 국과수에서 시신 넓적다리 상처가 전형적인 성폭행 사망 피해자에게서 나타나는 흔적이라고 했었죠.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강 씨가 뭐라고 대답을 했는지 또 전해드릴게요.
어머니가 사망 후에 다리가 굳은 채로 굽어 있어서 펴주려고 했던 것뿐이고 그때 그걸 피느라고 다리를 세게 쥔 탓에 멍이 든 것 같다. 어떻게 이렇게 바로바로 거짓말을 지어낼 수가 있을까요? 근데 모든 전문가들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당시에 발생한 상처가 다 사망 직전에 발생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해요. 이게 사망 후에 다리가 굳으려면 최소 2시간이 흘러야 되거든요. 근데 어머니가 사망한 지 10분 뒤에 시신을 목욕했다라는 진술과 이 부분이 모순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입장이 상반되게 갈린 거죠. 이게 사후 발생이냐, 성추행 먼저 시도하고 바로 살인을 했느냐. 두 개가 완전 다르잖아요. 그럼 과학적인 근거를 믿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경찰이 이제 과학적인 근거를 제시한 부검의와 전문가들 의견이 맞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강 씨의 주장은 그저 성범죄 사실을 은폐하기 위해서 꾸며낸 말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어요. 경찰이 강 씨 주장에 신빙성이 없다고 판단했던 결정적인 이유가 또 있었어요. 아무 이유 없이 무조건 범인 주장을 들어주지 않는 게 아니에요. 이 강 씨의 과거가 평범하지 않았던 거죠. 조사 과정에서 다 드러나거든요. 22살 때 처음으로 폭행 범행을 저지른 이후로 현재까지, 그 사건 당시까지 폭력전과 13회, 방화전과 1회, 사기전과 23회, 상습 범죄자죠. 고등학생 때 학생들 돈 갈취했다가 퇴학당했었고요. 이후로는 고향 떠나서 유흥업소 종업원, 일용직 노동일 이런 걸 하면서 좀 힘들게 살았던 것으로 드러나요. 그 와중에 수도 없이 감방을 드나들면서 전과자 낙인이 찍히고 점점 더 직업을 갖지 못하고 살아가게 됩니다. 이 사건을 저질렀던 당시에도 사기죄로 징역을 살다가 나왔을 때였어요. 누범 기간 도중에 어머니를 살해한 거죠. 말도 안 되는 짓을 하다가. 가족들 증언을 들어보면 이미 그전부터 문제가 많았대요. 고향집에 올 때마다 어머니한테 막 욕을 하고 이미 폐륜하였어요. 행패 부리고 나중에는 이제 형제들도 강 씨가 찾아오면 싫은 거예요. 그냥 모르는 사람처럼 살고 싶다. 사실상 이 가족들이 어떤 유대관계 이런 게 다 이제 단절된 상태였다고 해요. 범행 당시에도 5년 만에 어머니 집에 찾아왔다가 그런 짓을 했던 거예요. 그랬던 사람이 뭐 어머니가 지병으로 고통스러워해서 대신 보내줬다. 그동안 거들떠본 것도 아니고 본인이 뭐 간병을 한 것도 아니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애초부터 했던 거죠. 검찰 조사 과정에서 정신감정을 받았는데 이 결과도 심상치가 않아요. 평소 음주에 자주 몰두하는 편이고 술을 마셨을 때 특히 폭력적인 행동을 드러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진단을 합니다. 재범 위험성 평가 결과도 21점이 나오거든요. 되게 높은 편으로 평가가 됐어요. 자, 지금부터는 최종적으로 정리된 사건 전말을 좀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강 씨가 고향 철원에 다시 내려온 날이 2016년 1월 13일이었습니다. 딱 5년 만이었어요. 오자마자 어머니한테 간 건 아니고요. 그 어머니 집에서 100m 근처에 살던 형의 집에 먼저 찾아가요. 가까이 사는 형이 이제 어머니를 좀 보살폈던 것 같아요.
이날 술을 마시면서 어머니 지병 때문에 힘든 상황이다, 이런 이야기를 전해 듣게 된 거예요. 일종의 동생한테 하소연을 한 거죠. 밤 10시경에 강 씨가 이제 술이 잔뜩 취한 상태로 어머니 집으로 찾아갑니다. 근데 어머니 반응이 본인이 느끼기에는 좋지 않았대요. 범죄 저지르고 교도소 드나들다가 5년 만에 등장한 아들을 반갑게 맞아주기도 힘들 거예요, 사실. 하루 이틀이 아니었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냉담하게 반응을 하던 어머니 옆에 앉아서, 어머니 누워 있었고요. 그 옆에 주저앉아서 또다시 거기서 술을 퍼먹기 시작합니다. 자신이 만든 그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엄마한테 계속 신세타령을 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쓰레기처럼 사는 거는 다 아버지 어머니 때문이다. 아무도 내 심정을 이해해주지 않는다. 계속 구구절절 남 탓을 하면서 늙은 어머니 앞에서 주정을 부리고 있는 거죠. 본인이 이렇게까지 하는데 어머니가 나를 거들떠보지 않았다? 이건 사실 강 씨 입에서 나온 말일 거 아니에요. 어머니는 지금 몸이 너무 안 좋죠. 그 90이 넘은 늙은 어머니가 뭘 얼마나 그 주정을 다정다감하게 받아줄 수가 있었겠어요. 근데 본인은 이걸 가지고 어머니가 나를 지금 무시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더니 새벽 2시경에 어머니를 흔들어 깨웁니다. 갑자기 무슨 행동을 하냐면 벽에, 왜 시골 벽에 보면 이렇게 사진 같은 거 걸려 있잖아요. 거기 부모님 사진이랑 교황 사진, 성모 마리아 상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걸 자신 쪽으로 돌려놨대요. 그러면서 엄마, 이제 형이랑 형수 좀 그만 힘들게 하고 제발 좀 가세요. 이러면서 어머니 위에 올라타서 두세 차례 세게 가격을 한 거예요. 어머니는 저항도 못하고 맞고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전문가가 발견한 시신의 상처를 통해서 추정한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그 어떤 반응도 하지 못하는 어머니의 왼팔과 손목을 누르고 이제 성추행을 하기 시작해요. 술 기운에 어떤 분노의 감정까지 고조되면서 급작스럽게 성욕이 일어난 거죠. 이 과정에서 성폭행까지 시도를 했는데 계속 실패를 했대요. 그래서 몇 차례 더 성추행을 한 뒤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을까요? 지금 얘기를 하고는 있지만 와, 진짜 이거는 나중에 재판부에서도 그러거든요. 이런 건 진짜 사례를 찾아볼 수도 없을 만큼 정말 너무나도 정말 끔찍한 범죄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몇 차례 성추행을 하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다시 옷을 입히고 이불까지 덮어둡니다. 한동안 어떻게 할지 계속 고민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119에 연락을 해서 마치 어머니가 노환으로 갑작스럽게 사망한 것처럼 꾸미고 근처 장례식장으로 모시고 간 거죠. 강 씨는 강간, 살인 등 성폭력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혐의로 기소되어서 재판에 넘겨집니다. 1심 재판부는 강 씨의 범죄를 전례 없이 끔찍한 범행이라고 표현하면서 무기징역을 선고했고요. 10년간의 개인정보 공개, 20년간 위치추적 전자장치 부착을 명령했어요. 전해드린 대로 강 씨 측이 주장했던 사후에 사체 오욕을 했다, 이 진술은 받아들이지 않았고요. 부검의와 수사진, 전문가들의 판단이 맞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이 인륜을 저버린 범행을 저질렀다. 정말 유사한 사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끔찍한 범행과 다름없다. 이 사건으로 인해 유족들은 극심한 정신적 충격과 고통을 겪었고 앞으로도 평생 씻을 수 없는 슬픔과 후유증을 안고 살아가게 됐다라고 이유를 설명합니다. 그럼에도 참작해준 부분은 있었어요. 범행 후에 형의 권유로 자수를 했던 것, 그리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환경 속에서 자라면서 어머니에게 제대로 된 사랑을 받지 못하고 성장을 한 점, 이런 부분들이었는데 그 어떤 이유와 참작 요인을 갖다 대도 어머니를 성폭행하려고 했다는 게 설명이 되나요? 이번 사건 범죄는 진짜 말로 꺼내기도 힘들 만큼 추악하고 더러웠습니다. 강 씨가 즉각 항소했고요. 같은 해 12월에 항소심이 열렸는데 원심 그대로 형을 선고했어요. 1심 재판부 판단이 전혀 부당하지 않다. 이렇게 나왔고요. 친어머니를 강제추행하고 목졸라 살해한 잔혹한 범행과 형제자매들이 겪는 극심한 정신적 고통을 고려해 무기징역을 정했다. 이렇게 판시합니다. 이렇게 무기징역 확정되면서 이제 현재는 교도소에 수감 중으로 알려져 있어요. 자라온 환경이나 가족 간 갈등 이런 거를 자신의 그 추악한 범행의 이유로 들면서 지금 핑계를 대고 있잖아요. 근데 그 어떤 상처도 어머니에게 저지른 그 범죄를 정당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는 정말 그것보다 더 어려운 환경, 더 어려운 그런 갈등, 가족 간의 갈등 속에서도 꿋꿋하게 자신을 지키면서 사회의 구성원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진짜 하루하루 정말 치열하게 노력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 사람들이라고 힘들지 않을까요? 안에서는 계속 분노가 올라오고 자존감은 낮아져 있고 나보다 행복한 사람하고 비교되고 오로지 자신의 후천적인 노력으로 그 결핍들을 채우고 상처받은 것들을 치유하기 위해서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노력하면서 살아가고 있거든요. 그분들이. 적어도 내 아픔 때문에 타인에게 상처 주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강 씨는 끝까지 어머니를 성폭행하고 살해한 말도 안 되는 추악한 범행을 살해당한 어머니 탓, 부모님 탓으로 돌리고 있었습니다. 가둬둔다고 해결되지는 않을 일이라는 게 이번 사건에서 가장 답답하게 느껴졌던 부분이었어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건 보시면서 여러분들 느낀 점 있으시면 또 댓글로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사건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